언제 어느 타이밍에 그 코인을 들어갔을 때 제가 구독자분들께 큰 수익을 안겨드릴 수 있는지, 제가 유튜버로서 할 수 있는 건 그거밖에 없어요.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코인기상캐스터 제이입니다. 오늘의 영상 6월 14일 오후 2시 49분 58초 영상 제작 시작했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 비트코인 지금 현재 2976만원의 가격 형성되어 있죠. 근데 지금 비트코인이 어제 전일 대비 어마어마한 하락을 보여줬었는데요. 그치만 떨어졌던 꼬리를 이렇게 다시 말아 올리며 회복세를 보이고 있는 지금입니다. 지금과 같은 장에서 당황스러우신 분들, 울고 싶으신 분들, 속상하신 분들 정말 너무 많으실 텐데요. 지금 현재 제가 코인 트레이딩을 하는 것 아는 제 지인들은 오늘 아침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저한테 연락이 왔어요. 새벽부터 저한테 연락이 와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 제이야, 혹시 네가 나에게 도움을 줄 수 있니? 이렇게 얘기를 해서 저는 오늘 새벽 4시 3천에서 떨어지기 조금 전인 상황일 때 저는 제 지인들한테 한 이 지점 한 3,200만 원 즈음일 때 그냥 지인들한테 마이너스가 너무 크게 나지 않았으면 손절을 하는 것이 좋을 것 같다. 추가 폭락이다. 무조건 더 떨어진다. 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이런 식으로 차트 같은 경우에는 실시간으로 변해요. 어제까지만 해도 3,200만 원까지 떨어질 것처럼 보였었지만 3,200에서 이제 기미라는 게 있어요. 감기도 걸렸을 때 증상이 있듯이 차트에서도 추가 폭락이 나오기 전에 기미가 있는데 그 기미 같은 경우에는 그 전날 절대 알아볼 수 없어요. 그때 그때 실시간으로 차트를 봐야 되기 때문에 꼭 제 구독자 여러분들이 영상 하단 링크를 통해서 저랑 카카오톡 이제 정보방이나 단톡에서 대화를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때그때 차트의 기미를 보면서 그때그때 매수를 하고 매도를 할 줄 알아야 수익을 챙겨가는 거거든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일단 1시간 봉으로 보기에는 쭉 시간으로 누르다가 하락 후에 총 1회, 2회, 3회 정도의 하락이 있었죠. 그리고 지금 약간 이제 V자 반등 나오면서 볼린저 밴드 올라타고 올라가는 이런 그림인데요. 지금 현재 일봉 같은 경우에는 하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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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나오다가 장대 음봉 나오고 그 다음 음봉 꼬리를 말라 올라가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저는 회복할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오릅니다. 오를 것 같기 때문에 종목 하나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물리신 분들이 아마 99%일 텐데요. 물타는 지점 같은 경우에도 제 영상 하단 링크 통해서 문의 주시면 또 좋은 지점 같이 한번 차트로 분석하면서 도움 드릴 수 있으니까요. 꼭 영상 하단 링크 통해서 문의 주시고요. 자, 오늘의 종목 추천. 저는 이거 도지코인을 오늘 아침에 67원일 때 샀어요. 여기 완전 바닥 지점에서 보이시죠? 저도 제가 유튜브를 하지만 저는 제가 직접 거래를 하는 사람이거든요. 제가 종목 추천하는 것도 직접 제가 사는 것들이고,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오르면 익절을 하는 스타일이거든요. 근데 지금 도지 같은 경우에는 좀 장투를 해봐도 될 것 같아서 67원에서 샀는데 매수한 지 약 1시간 반 만에 지금 10% 수익 났어요. 그걸 매수한 게 오늘 아침 10시쯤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영상 하단 링크를 통해서 마지막으로 강조합니다. 영상 하단 링크를 통해서 꼭 정보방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라이브 스트리머가 아니에요. 그리고 제가 영상을 촬영하는 시간은 주로 이렇게 오후거나 늦은 오전이거나 시간이 정해져 있어요. 언제 어느 타이밍에 그 코인을 들어갔을 때 제가 구독자분들께 큰 수익을 안겨드릴 수 있는지, 제가 유튜버로서 할 수 있는 건 그거밖에 없어요. 떨어질 것 같습니다. 오를 것 같습니다. 이 부근에서 사시면 오를 것 같습니다. 인 거지. 이제 그때그때 히든으로 갑자기 등장하는 급등 종목은 정보방 입장하셔야 제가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지금 현재 도지코인 여전히 좋아 보이고요. 만약에 매수하신다면 71원, 71원에서 72원 그 부근에서 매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전히 볼린저 밴드 하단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충분히 진입할 만하다라고 생각하고요. 이제 이 영상 보시고 다들 잘 잡으셨으면 좋겠고, 지금 도지코인 100원 이하인 거 얼마나 오랜만입니까? 완전 바겐세일 아닙니까? 제가 늘 강조하지만 올랐을 때 팔고 떨어졌을 때 잘 주워서 잘 매매하는 거, 그게 가장 현명한 사람입니다. 저는 도지코인 들어갈 때마다 보통 20%에서 30%씩 수익 보고 나왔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저는 도지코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번에 제가 하락한다라고 미리 말씀드렸었는데 대비하신 분들은 제가 정말 마이너스 70% 낼 수 있었던 거 엄청난 분석을 한 겁니다. 다들 아시죠? 오늘 영상은 이렇게 간단하게 비트코인의 향후 방향성 어떻게 나아갈지 이런 거 알려드렸고, 자 이제 트위치왕 이번 비트코인 하락의 원인은 고래의 매도. 자 이게 무슨 뜻일까요? 말 그대로 오늘 이렇게 비트코인이 요 며칠 동안 하락하락하다가 어제 사이에 갑자기 훅 빠져버린 게 제가 말씀했었죠. 요런 식으로 차트를 움직이는 건 이건 개미들이 추세를 이끌고 있기 때문이라고요. 그렇지만 이렇게 빠지는 거, 여기도 보이시죠? 이렇게 빠지는 것들, 거래량이 터지는 매도, 거래량 터지는 매도, 거래량 터지는 매도 보이시죠? 이런 거는 고래들이 리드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여기 dominance 보시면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여기처럼 이렇게 매도가 나오는 경우에 dominance를 늘 항상 같이 체크하는데, 저는 고래의 매도 이 기사를 보기 전에 dominance 체크를 하고 하루 사이 이렇게 뚝 떨어진 걸 보면서 아 이번에 고래들이 팔았구나 이러고 이제 코인데스크 기사를 보는데 아 고래의 매도. 근데 이거는 누구나 공부 조금만 하면 알 수 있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어제 새벽까지만 해도 dominance 머리가 요 정도 내려온 게 보였었어요. 이 정도 내려온 게 보인다면 divergence 상으로도 그냥 누가 봐도 하락 divergence거든요. 요렇게 요렇게 divergence라는 게 용어가 어려워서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누가 봐도 하락 divergence였기 때문에 충분히 정말 조금만 공부한 사람이면 누구나 대비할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제 지인들도 제가 그렇게 여럿 살렸고요. 어제 3천만 원에서 횡보하고 있을 때도 야 더 추가 폭락 올 거야. 지금 절대 매수하지 마 했는데 2,700만 원까지 떨어졌었고요. 이처럼 혼자서 하시기 어려우신 분들, 선물거래 하시는 분들, 현물거래 하시는 분들, 어려우신 분들 너무 많으실 거예요. 코인을 한 번이라도 해봤다면 매번 수익을 낼 수 없다는 것은 다들 너무 잘 아실 거고요. 지금 장에서 지치신 분들, 물려서 속상하신 분들 영상 하단 링크 통해서 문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의 시드를 지켜드리고 싶은 제이입니다. 꼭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이렇게 전체적인 코인의 흐름 그리고 도지코인 추천, 저도 지금 10% 수익을 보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저는 늘 제가 들어가는 종목을 그날그날 추천해드리는 거니까요. 잘 믿고 따라 해주셨으면 좋겠고, 오늘도 제이와 함께 시드를 지킵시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